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카라라의 궁전입니다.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전략 게임이고요. Wolfgang Kramer, Michael Kiesling 씨의 작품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판이 있습니다. 자, 보드판에는 6가지 색깔의 도시가 있습니다. 이곳을 벽돌을 구입해서 여러 건물을 지으면서 아름답게 꾸며야 합니다. 자, 오른쪽 아래에는 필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블록을 올려놓게 되고요. 이곳에서 블록을 구입을 하게 됩니다. 자, 1부터 6까지 쓰여져 있는 곳에 각 색깔 블록 한 개씩 해서 총 6개의 블록을 올려놓습니다. 여기에 적혀 있는 숫자가 해당 가격입니다. 자, 만약에 블록을 구입한다 라고 하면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렇게 돌려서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금액이 하나씩 싸집니다. 어떤 것은 무료로 구입할 수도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건물 타일입니다. 인원수에 따라서 사용하는 건물 타일의 개수가 좀 다른데요. 4인의 경우에 잘 섞어서 9개 뽑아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왕궁 보드입니다. 요 왕실 방문 마커를 가져와서 이번에 난 점수 계산을 하겠다 라고 한다면 요거를 가져와서 점수 계산을 하는데 사용하게 됩니다. 각 플레이어는 총 6번의 점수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자신이 원치 않아도 점수 계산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6번의 점수 계산, 그 다음에 이 건물 타일이 모두 없어지게 되면 게임 종료 조건이 되고요. 게임 종료 조건을 달성한 플레이어는 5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5원당 승점 1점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왕궁 보드 같은 경우는 기본 게임 정규 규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뒷면은 좀 고급 규칙에 사용되는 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를 좀 높게 한다면 이걸 뒤편으로 바꾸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외에도 이 장식 같은 거 아니면 조각상 같은 경우에는 이 고급 규칙에 사용하는 물품이기 때문에 요것들은 따로 빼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양이 있는데요. 자, 그 다음 기념 건물이 있습니다. 요 기념 건물은 8개가 있는데 이 건물을 짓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건물을 지을 때는 자신의 건물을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건물, 기념 건물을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이렇게 개량 타일을 가져와서 자신이 점수나 승점을 얻는데 좀 더 유리하도록 바꾸어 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건 펼쳐 놓습니다. 한쪽에다가.
자, 그 다음 이것은 개인 보드입니다. 자, 여기 각 도시의 이름이 나와 있고요. 만약에 해당되는 건물 블록을 내고 건물 타일을 가져온 경우에는 해당되는 위치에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해가면서 점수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도시에 내가 지은 건물을 많이 올려놓을 것인가에 따라서 돈을 얻을 수도 있고 승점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요 밑에 있는 블럭 표시는 해당 도시에서는 해당 블럭으로 지은 건물만 올려놓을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리보르노 같은 경우에는 하얀색 벽돌로만 건물을 지은 경우에 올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비싼 블럭을 이용해서 건물을 지어야 하기 때문에 승점이 좀 셉니다. 그래서 건물을 하얀색으로만 지었다면 이곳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점점 사용할 수 있는 블록 종류가 많아지죠. 그만큼 가치는 약간 떨어지지만 쉽게 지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대신 보상은 좀 낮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블럭이든 상관없이 지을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 만약에 여기 5라고 쓰여져 있는 이 건물을 짓고 싶다. 그래서 레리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블럭이든 5개만 모아서 이 건물을 짓고 이렇게 배치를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P4에 짓는다라고 한다면 노란색이나 하얀색 블럭만 5개 사용해서 지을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여기 점수를 체크할 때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개인판에는 총 8곳이 있습니다. 각 건물에 따라서 자기가 만든 건물에 따른 점수를 체크할 때 여기에 자신의 요 마커를 이렇게 올려 놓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한번 점수 체크한 것은 다시 한번 점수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생각해서 올려 놓으셔야 하고요. 점수 계산은 총 6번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걸 모두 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어떤 것이 나에게 유리할지 생각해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8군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보드판에 각 도시마다 이렇게 한 개씩 해서 총 6군데가 있습니다. 다른 플레이어가 이 도시에 대한 점수를 얻겠다 라고 한다면 이 도시에 대한 점수를 다른 플레이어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다른 플레이어가 선점을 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들어가는 것도 잘 생각을 해 보셔야 합니다.
자, 여기 개인 가림막이 있습니다. 여기 가림막에 자, 여기 20원, 여기는 단위가 플로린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간단히 원이라고 명명하겠습니다. 그래서 20원 각자 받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선플레이어는 아무래도 선플레이어가 약간 유리하기 때문에 보라색 2개, 블럭 2개 가지고 시작하고요. 두 번째 플레이어는 보라색 하나, 파란색 하나 이렇게 가지고 시작하고요. 세 번째 플레이어는 파란색 2개, 그 다음에 네 번째 플레이어는 파란색 하나, 초록색 하나 이렇게 가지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 플레이어는 세 가지 액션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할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건물 블럭을 구입하는 것입니다. 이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건물에 필요한 블럭들을 구입해야 되기 때문에 건물 블럭을 구입하는 행동. 자, 또는 이 해당 블럭을 이용해서 건물 타일 구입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기념 타일이라고 해서 좀 더 비싼 건물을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점수 체크. 여기 채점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왕궁보드에서 자신의 왕실 방문 마커를 가져다가 놓고 점수를 체크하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만약에 돈이 없다 라고 한다면 패스하고 돈 2원 받아오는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주 메인 액션 중에 한 가지를 돌아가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블록 구입하는 방법입니다. 나는 블록을 구입하겠다 라고 한다면 이것을 돌리고 한 칸 돌리고 구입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구입을 해도 됩니다. 만약에 그냥 구입하겠다 라고 한다면 보충하는 거 없이 그냥 구입을 하면 되고요. 나는 한 칸 돌리고 나서 구입하겠다 라고 한다면 이 한 칸을 돌립니다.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돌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한 칸만큼 돌린 다음에 11개가 되는지 확인합니다. 지금 현재는 6개만 있기 때문에 11개가 되도록 이렇게 올려둡니다. 첫 번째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아서 11개를 맞춘 다음에 어느 섹션에서 여기서 할 건지 여기서 할 건지 한 섹션을 정해서 그곳에서 원하는 만큼 돈을 내고 구입을 해 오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해당 블록이 없는 것은 공짜로 가져갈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 1원이죠. 자, 그 다음에 초록색 2원이고요. 자, 다음번에 만약 구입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더 가격이 싸지겠죠. 만약에 여기 필 위에 11개 이상의 블럭이 있다라고 한다면 추가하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 액션으로는 요 건물 짓는 건데요. 자, 여기에 있는 건물 타일 중에 하나를 골라서 블럭을 내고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만약에 3개다 라고 한다면 어느 도시에 지을 건지에 따라서 요 블럭 색깔이 달라지겠죠. 나는 피사에 짓겠다 라고 한다면 나는 하얀색이나 노란색을 이용해서 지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요 3개를 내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하얀 거 2개, 그 다음에 노란 게 없다 라고 한다면 노란 것보다 하나 좀 싼 재료를 2개 버려서 할 수도 있습니다. 노란 거 대신에 여기 붉은색 2개를 사용해도 바로 노란 것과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얀 거 2개, 이렇게 빨간 거 2개 이렇게 해서 건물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4개지만 여기에서는 3개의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올려 놓을 수가 있다라는 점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임 중에 여기 기념 타일을 구입해 올 수도 있는데요. 8개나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다 한꺼번에 구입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미 지어져 있는 건물, 똑같은 건물이 있다면 요 차이만큼만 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엔 3짜리 대성당을 지어 놓았습니다. 피사에. 그렇다면 8개를 내야 되는데 이미 3개가 있기 때문에 5개만 내고, 여기는 피사 같은 경우에는 하얀색이나 노란색이죠. 요거를 5개 내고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위에 이렇게 겹쳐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기념 건물을 지었을 경우에는 개량 타일, 수치를 올려주는 것 중에 하나를 가져와서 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원하는 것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서 이렇게 놓아서 점수를 좀 높게 또는 돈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액션은 채점하기입니다. 자, 이 왕실 방문 마커를 가져와서 이번에 점수나 또는 돈을 얻겠다 라고 하는 건데요. 자, 이 왕궁 보드에 보시면 해당 칸에 승점이나 돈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난 이번에 여기에 있는 승점을 얻겠다라고 하면 마커를 하나 가져다가 배치하면 되고요. 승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3점 얻을 수 있네요. 나는 이번에 여기 보드에 있는 피사, 여기에 있는 점수를 얻겠다 라고 하면 여기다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근데 기본 조건이 피사의 경우에는 자신의 보드판에 건물이 2개 이상은 있어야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하고요. 점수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제 개인 보드에 피사 건물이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자, 2하고 8이지요. 합이 10이고요. 곱하기 4만큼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 곱하기 4 해서 40 플로린 하고 처음에 승점 3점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다른 플레이어가 이 왕실 방문 마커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경우에 제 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턴에 저도 채점하기 액션을 하겠다. 그러면 해당 칸에 있는 마커를 가져다가 점수 계산을 하는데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대신 요거를 가져오면서 아까 요 채점하기 액션을 처음에 수행한 플레이어가 받은 혜택, 요 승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신도 가져가서 승점 계산 또는 돈을 받으면 되겠고요. 근데 다른 플레이어는 나는 이번에 이 채점하기 액션을 하지 않겠다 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대신 자신의 마커 하나를 그냥 밑에다가 내려놓아야 합니다. 대신 다른 액션을 수행을 해야 되겠죠. 자, 따라서 모든 플레이어가 이와 같이 다 자신의 턴에 채점을 하거나 아니면 하지 않기를 선택해서 이렇게 자신의 말을 놓았다면 다시 왕실 방문 마커는 다시 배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다른 플레이어가 또 가져가게 되면 원치 않아도 채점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언제 어느 때 내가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있을지 잘 생각을 해 봐야 되고요. 상대 플레이어가 언제 저 왕실 방문 마커를 가져가는지 잘 보셨다가 가능하면 큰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곳에다가 배치를 해서 점수나 돈을 얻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상대방 견제용도 되겠죠. 상대 플레이어가 한 도시에 건물을 왕창 지었다. 근데 그거를 해야 할 것 같다 라고 한다면 먼저 그 도시를 선점한다든지 아니면 점수 채점하기 액션을 선택해서 다른 플레이어도 큰 점수를 얻지 못하게끔 견제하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플레이를 진행하시다가 6개의 채점 마커를 다 사용하였고 그 다음에 건물 타일 보충할 것이 없다 라고 한다면 게임을 끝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게임 종료 조건을 마친 플레이어는 승점 5점을 얻고 마치면 되고요. 나머지 플레이어는 한 번씩 더 진행을 하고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쌓은 승점 모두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5플로린 당 1점 이렇게 계산을 해서 승점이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만약에 동점인 경우에는 블럭이 많은 플레이어, 남은 블럭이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만약에 이것도 똑같다 그러면 공동 우승으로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 색깔의 블럭을 모은다라는 의미에서 센츄리나 프레스코 같은 그런 게임들이 생각이 나는데요. 이렇게 set collection 게임 좋아하시는 플레이어들은 한번 해볼 만한 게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할 수 있는 액션들이 이렇게 복잡하지 않아서 쉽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대방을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전략을 사용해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여러 번 기본 게임으로 해보신 다음에 좀 더 난이도 있게 게임을 즐기고 싶다라고 한다면 뒷판 고급 규칙을 이용해서 해보시면 좀 더 색다른 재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전략 게임 카라라의 궁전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